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육이오 전쟁 육십오 주년 행사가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황교안 국무총리는 호국 영령들과 참전용사 여러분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진정한 영웅이라며 정부가 이들의 애국정신을 기리고 명예를 드높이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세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화의 나팔 소리가 체육관에 울려 퍼지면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게 해준 이십일 개국 참전국의 국기가 입장합니다. 이십오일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육이오 전쟁 육십오 주년 행사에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와 유엔 참전용사, 육이오 참전국 주한 외교사절 등 각계 인사 삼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헌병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황교안 국무총리는 이 자리에서 정부가 북한 위협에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한편 통일준비위원회를 구성해 평화통일 시대를 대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길 수 있는 전쟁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북한에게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번영을 위해 함께 나아가자고 역설했습니다.
한반도의 삼분의 이가 폭염으로 뒤덮였고 이제 북한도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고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한민족 공동 번영의 미래로 우리와 함께 나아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준비하는 데도 지혜를 모아야 할 것입니다.
황 총리는 그러면서 육이오 전쟁 당시 위기에 처한 조국을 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호국영령들과 참전용사의 명예를 드높이는데 정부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북한의 위협에 단호하게 대처하는 한편 통일준비위원회를 구성하여 호국 영령들과 참전 용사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진정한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호국 용사를 비롯한 국가유공자 여러분의 애국 정신을 기리고 명예를 드높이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한편 박근혜 대통령은 전날 열린 위로연에서 육이오 전쟁 당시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운 국군과 유엔군 참전 유공자들의 고귀한 희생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그러면서 이들의 헌신으로 우리나라의 경제성장과 민주주의의 발전을 이룰 수 있었다며 참전유공자로 등록하지 못한 분들을 끝까지 찾아내 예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조국의 하늘을 지켰던 백전노장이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를 타고 육십오 년 만에 다시 비상했습니다. 주인공은 김두만 전 십일 대 공군참모총장인데요.
네, 고령에도 불구하고 전투기 탑승을 위해 거쳐야 하는 비행환경 적응 훈련을 좋은 성적으로 통과했다고 합니다. 육이오 육십오 주년을 앞두고 뜻깊은 비행을 펼친 모습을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팔십팔 세인 김두만 전 공군참모총장. 헬멧을 머리에 써보고 전투조종복에 비행장구를 착용한 모습은 시계를 반세기 전으로 되돌린 듯합니다. 출격 전 원로 빨간 마후라의 표정엔 설렘과 긴장감이 묻어납니다. 김 전 총장은 지난 천구백오십이 년 공군 최초로 백 회 출격 기록을 세운 장본인. 육이오 당시 숱한 죽음의 문턱을 딛고 이룬 기적이기에 뜻깊은 공군 역사로 남아있습니다. 후배 조종사와 함께 비행 준비를 마치고 출격에 나섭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국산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이 날쌔게 하늘로 솟구쳐 오릅니다. 육십오 년 전 미국산 프로펠러 전투기를 타고 전장에 나섰던 기억. 풍전등화 속 조국을 지키기 위해 목숨 바친 전우의 얼굴이 스쳐 지나갑니다. 김 전 총장은 충북과 경기, 철원 일대를 돌아보며 놀랍게 발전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눈에 담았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폐허가 된 조국 천하를 육십오 년 만에 다시 조종간을 잡고 비행해보니 눈부시게 발전한 대한민국 모습에 감개무량합니다. 대한민국 공군 화이팅!
오십여 분간의 비행을 마치고 모습을 드러낸 에프에이 오십. 무사히 활주로에 안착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전투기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친 원로 빨간 마후라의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우리 공군이 진짜 그 육십오 년 전에 비하면은 아, 그야말로 그, 그 천지개벽할 정도로 발전했는데 좋은 장비를 이제 갖게 돼서 세계 뭐 십 대 공군 안에 난 들어간다고 자부를 해요. 예, 앞으로 어, 유사시에 우리 그 후배들이 아, 매전의 노력을 좀 해주시기 예, 바라는 바입니다.
구순을 앞둔 고령에도 전투기를 조종하며 공군의 강인함과 모험심을 보여준 김두만 전 공군 참모총장. 육이오 전쟁 육십오 주년을 맞아 후배 전우들에게 살아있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대한민국 공군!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우리 군은 전차 한 대 없이 열세 화력으로 북한군을 맞아 힘겹게 나라를 지켰는데요.
육이오 전쟁 승리의 주역이었던 부대 장병들이 당시 전투복과 화포 사격을 재현하고 선배 전우들의 피와 땀을 기억하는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혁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철원의 한 사격장. 우리 군의 주력 자주포 케이 나인 포대가 굉음을 내며 화력을 과시합니다. 훈련에 참가한 육군 삼 사단과 육 사단 그리고 팔 사단은 육이오 전쟁 당시 주요 전투에서 승리하며 전쟁의 흐름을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장병들은 지축을 울리는 첨단 무기의 포성으로 오만여 명이나 되는 선배 전사자들의 넋을 위로하며 승리의 부대 전통을 계승하겠다는 의지를 다집니다.
선배 전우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승리의 부대 전통을 계승할 수 있도록 뜨거운 조국애와 필승의 신념 그리고 일전불사의 정신으로 조국 수호에 부여된 임무를 완수해 나갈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초기 우리 군은 단 한 대의 전차 없이 열세의 전력으로 북한군과 맞서 싸웠습니다. 당시 있었던 무기는 백오 밀리미터 야포 정도. 숫자에서 명확하게 밀리는 화력에도 삼 사단은 한강선 방어작전을, 육 사단은 춘천 대첩을, 팔 사단은 낙동강 전선에서 영천 대첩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렇게 육십오 년이 흘러 진행된 이날 훈련에서는 선배 전우들이 입던 전투복, 당시 사용했던 무기를 후배 장병들이 물려받아 당시 전투를 재현하기도 했습니다. 장병들이 일사불란하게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 사격 준비를 합니다. 해머질을 하는 후배의 어깨에 선배 전우들이 힘을 실어주는 듯합니다. 포탄을 장전하며 선배들의 숭고한 전투 의지를 온몸으로 발산합니다. 육십오 년 전 피와 땀으로 지켜낸 대한민국 태극기. 후배 장병들은 선배가 건네주는 태극기를 받으며 다시금 조국 수호의 의지를 되새겼습니다. 국방뉴스 이혁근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육십오 주년이 되는 올해 육군 삼 군단은 호국보훈의 의미를 되새기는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부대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지역 내 육이오 참전용사 팔십여 명을 찾아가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심혜슬 하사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인제군 현리에 거주하고 있는 육이오 참전용사 박상준홍. 육군 삼 군단 사령부 장병들이 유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그를 찾아갔습니다. 장병들은 박상준홍에게 위문품을 전달하는가 하면 집을 보수해주기도 하고 말벗도 되어드립니다. 군의관과 의무병으로 구성된 의료봉사반은 의료지원으로 정성껏 건강을 보살펴줍니다. 부대는 육이오 참전용사를 위한 봉사활동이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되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렇게 땡빛 고향 이렇게 오래 산 거 아주 안타깝다고. 그 내가 하여튼 고맙습니다.
한편 부대는 지난 삼월 사령부 영내도로에 태극기 길을 조성해 장병들과 부대 방문객들이 나라사랑 정신을 되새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유월 한 달간 각급 부대별로 태극기 바로 알기 교육을 실시해 국가관과 안보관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육이오 사진전을 통해 국가 안보의 중요성을 알리는 한편 지역 전사교육과 유해 발굴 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호국 보훈의 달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심예슬입니다.
육군 삼사관학교 성우회 제일 회 포럼이 국방안보 현실과 발전 방향이라는 주제로 이십사일 국방컨벤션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에서 정두근 성우회장은 후배들이 국가안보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국가안보 정책을 자문하기 위한 활동을 꾸준히 펼쳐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 주대준 선린대학교 총장과 강성용 육군 삼사관학교 총동문회장 등 네 명에게 명예회원 위촉패를 수여하며 성우회 발전을 위해 노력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날 포럼에서 초청 강연에 나선 유용원 조선일보 논설위원은 킬체인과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한반도 사드 배치 문제 등 국방 현안에 대해 소개했고 팔십여 명의 참석자들과 의견을 나눴습니다. 국방뉴스 특별기획 훈련병의 품격 나는 팔각모 사나이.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만 빠르게 느껴질 수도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해병 천백구십칠 기 훈련병들에게 아득하기만 했던 수료식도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네, 육 주 동안의 시간들이 아마 군 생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으로 훈련병들의 가슴 속에 오랫동안 남아있을 겁니다. 내가 아닌 우리라는 이름으로 기억될 훈련병의 추억 함께 만나보시죠.
수료식을 하루 앞둔 천백구십칠 기 훈련병. 육 주간의 숨가빴던 훈련소 생활을 이제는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 그동안 수많은 일들이 이들에게 벌어졌는데요. 먼저 모두가 부모님과 친구들이 보낸 편지를 읽으며 기뻐할 때 혼자 묵묵히 서운함을 삼켰던 이정구 훈련병.
어머니하고 이제 동생한테 이제 가족들한테 온 게 한 스무 통 정도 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되게 큰 힘이 됐습니다. 이제 훈련을 하면서도 이제 힘든 때나 아니면 이제 뭐 어려울 때 걱정되는 게 있을 때 이제 부모님 생각으로 이제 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좀 더 생각하게 되고 포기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해병 이정구입니다. 이제 훈련병 이제 생활을 이제 마치고 이제 곧 있으면 수료식을 합니다. 어머니 이제 편지로 이제 많이 힘들었던 것도 이제 완화될 수 있었고 제일 힘이 됐고 실무 가서 이제 더 활기찬 모습으로 할 수 있도록 하고 걱정 끼치지 않겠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삼소대 이십사만 나와. 점호 청소 시간에 관품함 정리 안 하고 뭐했나?
저녁 점호 시간 관품함 정리 불량으로 소대장에게 과실점을 부과받았던 윤현재 훈련병.
바깥에서는 누구보다 더 깔끔한 방을 유지했습니다. 근데 군대에서 시간이 촉박하고 그래서 첫 점호 시간 때 체육복을 안 넣어서 소대장님께 과실점을 맞은 적이 있습니다.
정리하는 모습을 보니 이제는 관품함 정리의 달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소대장님들이 어, 청소는 위에서 아래로 깨끗이 청소하고 마지막으로 각을 잡아야 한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실무 가서도 까먹지 않고 정말 관품함 정리 정돈 상태를 누구보다도 깨끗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간 명찰을 달기 위한 마지막 관문, 행군. 다리에 쥐가 난 동기를 끝까지 옆에서 돕던 윤동남 훈련병. 또한 아픈 다리를 이끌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한창희 훈련병의 모습은 진정한 해병, 진짜 남자의 모습이었는데요.
처음에 주저앉아 있었는데 바로 제가 생활관 같이 쓰던 이제 동기가 달려와 주면서 이제 괜찮냐 하면서 이제 다리도 주물러 주고 물도 한 잔 주면서 어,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또 자신감도 심어주면서 내가 이 동기랑 같이 함께하면 같이 내려갈 수 있겠다는 생각과 또 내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제 내려가는 것도 저 스스로 혼자 예, 제 다리로 한번 내려가고 보고 싶어서 예, 제가 같이 저 동기와 함께 잘 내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천자봉 행군을 하는데 제가 제일 마지막에 위치에 있었는데 동기가 다친 것을 보고 제가 꼭 도와주어야겠다는 생각에 바로 달려가서 도와주었습니다. 이때 도와주었던 동기를 잊지 않고 또 이 초심을 잊지 않고 끝까지 실무에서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주일 만에 무려 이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며 자신의 목표에 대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손준남 훈련병도 만나봤는데요.
가입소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약 십 킬로그램 조금 넘게 빠졌습니다. 지속적으로 체중 감량을 실시할 것이고 훈련병 때 마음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훈련, 그 최선을 다하고 모든 일에 온 힘을 다하는 그런 해병이 되겠습니다.
매 순간 냉철함을 잃지 않았던 훈련소 소대장. 최고의 해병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던 소대장이 이제 실무로 떠나는 천백구십칠 기 훈련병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육 주간의 훈련소 생활에 있었던 우여곡절들은 노란 명찰과 함께 떨쳐 추억으로만 간직할 수 있도록 하고 앞으로 남은 긴 군생활들은 피와 땀, 열정을 뜻하는 빨간 명찰을 우측 가슴에 새겨 천백구십칠 기 총원 건강하게 무사전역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천백구십칠 기 육 주간 정말 고생 많았다. 화이팅!
유엔 북한인권 서울사무소가 이십삼 일 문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북한의 인권 실태를 감시하고 책임 규명을 위한 증거 수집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네, 북한이 억류 중인 우리 국민 두 명을 송환하겠다던 입장을 바꿔서 무기징역을 선고하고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불참 의사를 밝힌 것도 이에 대한 맞대응이 아니냐는 그런 분석인데요. 북한전략센터 강철환 대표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 대표님을 비롯해서 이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는 이 북한 인권 서울사무소가 문을 연 것이 남다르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저도 이제 북한에서 그 한 십 년간 여덕 정치범 수용소에서 이제 수감 생활을 했고요.
네.
아, 이십 년 전에 기자회견을 한 이후에 아, 지속적으로 북한 인권 문제를 이제 거론해 왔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작년에 그 유엔 인권조사위원회, 북한 인권조사위원회가 그 이제 가동이 돼서 어, 씨오아이 보고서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최, 최초로 이제 북한 인권 보고서가 만들어졌는데, 아, 이 보고서에 의해서 이제 유엔 차원의 이제 북한 인권 반인도 범죄가 아, 이제 규명이 됐고요. 이 보고서에 그 근거해서 이제 북한 인권을 전반적으로 감시하기 위한 이제 서울 북한인권위원회가 그 사무소가 이제 개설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는 이제 북한 주민이 외롭지가 않다. 음. 그래서 어, 이 대한민국 국민은 물론이고 이제 국제사회가 이제 북한의 인권 문제를 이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제 북한 인권 문제 개선에 상당한 이제 중요한 그 분수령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북한 인권사무소 앞으로 북한 주민들의 인권 개선을 위해 어떤 역할을 할 것으로 보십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그 과거는 물론이고요. 지금부터 발생하고 있는 모든 인권 유린에 대해서 유엔 인권기록사무소가 이제 이걸 그 기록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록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때마다 북한의 권고사항을 내서 계속 압박을 가할 것이거든요. 그리고 어, 북한이 말을 안 들을 경우에 앞으로 북한의 뭐 모든 대북 지원이나 어떤 협력, 협력 교류에 대해서 인권과 연계된 압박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단순한 뭐 서울 사무소가 됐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 사무소의 역할이 앞으로 이제 북한 정권의 변화를 촉진시키는 강력한 수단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이 유엔 인권 사무소의 역할을 상당히 이제 기대하고 또 많은 북한 주민들이 여기에 이제 희망을 가질 것 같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북한인권사무소가 개소가 된 이후에 북한이 즉각적인 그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
상당히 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북한 정권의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이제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유엔 차원에서의 기록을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국 정부가 하는 것보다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더 이제 그 무거운 이제 책임을 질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북한 내부의 많은 그 노동당 간부들이나 또 인민들에게 직접 위해를 가하고 있는 국가안전보위부, 인민보안성 요원들에게 어, 이제는 굉장히 압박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자기들이 하는 행태 하나하나가 이제는 유엔의 기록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북한이 붕괴되거나 변화가 올 때 어, 처벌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번 이제 유엔 인권사무소의 서울 이제 그 오픈식은 아마 이제 북한의 노동당 간부들에게 엄청난 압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음.
이 북한 지도부가 여기에 반발하는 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반발 조치로 뭐 우리 국민 두 명에 대해서 뭐 무기징역형을 갖다 이제 뒤집어 씌웠는데 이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네.
이 사람들이 뭐 간첩행위 한 것도 아니고 뭐 일반적인 얘기 듣고 싶어 한 것 그런 것뿐인데 어, 변호인도 없이 뭐 어떤 그 일방적으로 북한 주장에 의해서 무기징역형을 이렇게 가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북한 인권 유린이 예, 심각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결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이 국제사회에서 북한에 대한 압박이 이제 상당해질 텐데 북한의 변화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북한이 그 더 이상 갈 데가 없습니다. 이제는 중국식 개혁 개방으로 가느냐 아니면 그 기존 체제를 고수해서 멸망으로 가느냐, 이 두 가지 갈림길이거든요. 지금 북한 지도부는 뭐 핵과 경제를 동시에 병진하겠다 이런 논리를 하고 있는데 절대로 병진해서는 그 실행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또 대한민국 정부도 여기에 대한 확고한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핵을 포기하고 중국식 개혁 개방으로 나가든지 아니면 망하든지 이 두 가지 갈림길이 놓여있기 때문에 어, 이 북한 당국이 이 국제사회 이런 대북 압력에 대해서 가볍게 대할 경우에 정말 치명적인 결과로 이제 이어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유엔 북한인권 서울사무소 개소를 계기로 북한에 억류 중인 우리 국민을 비롯해 북한 주민의 인권 개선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북한전략센터 강철환 대표와 얘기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지금으로부터 육십오 년 전 북한의 기습남침으로 시작됐고 전쟁과 분단으로 인한 고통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천백이십구 일 동안이나 계속된 동족상잔의 비극은 수많은 희생자를 낳았고 분단으로 인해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이산가족의 눈물 역시 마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은 무자비한 도발을 일삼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잊혀진 전쟁이 아니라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장차 대한민국으로 이끌어갈 젊은 세대들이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길 당부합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